아, 공기압 중요해, 안 중요해? 공기압.
공기압 매우 중요하죠.
왜 중요해? 왜 중요하냐고, 왜?
공기압이 적고 많음에 따라 이게 이제 understeer가 더 심하게 나나 안 나나, 가속을 했을 때 탈출과 그런 모든 것, 차량의 움직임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지, 공기압이.
요새 몇 낼 건데?
지금 오늘은 앞에 일단 30으로 가보고, 응.
30? 30? 높지 않나? 공기압 앞에 28?
28.
그래? 아, 근데 확실히 게이지 좋은 거 써야 돼. 아, 게이지 괜히 나는 25로 맞춰놨는데 지금 보니까 20이야, 20? 아까? 그지?
응.
공기압 게이지 좋은 거 씁시다. <clears throat> 야, 근데 너 삐삐 빼지 왜 뺐다 뺐다 해?
그래야 정확하게 돼.
왜?
어?
왜?
그러니까 빼는 상태로 다시 하면은 순간적으로 압이 또 찰 수가 있으니까 정확하게 하려면 빼놓고 요거 게이지를 한번 뺐다가 다시 뽑아야 돼요.
오, 오.
아, 지금 바람 넣는 거야?
말 빼는 거, 빼는 거.
아, 빼는 거?
아, 제가 뭐 자꾸 왔다 갔다 뺐다 뺐다 왔다 갔다 하거든.
어,
그래갖고 왜 그러냐 했지. 공기압 나도 옛날에 신경 쓰다가 그냥 어느 순간부터 그냥 대충대충 하다가 그냥 얘도 하길래 그냥 같이 따라하는 거야.
어.
그냥. <laughs> 나도 이런 시절이 있었지.
아, 그 진짜.
나도 이런 시절이 있었지. 그냥. <laughs> 그냥 탔지.
아,
근데 쟤도 뭐 0. 0. 야, 근데 거의 0.1초, 야, 차이 안 나는데? 야, 0. 그거 4.99나 5.06이나 별 차이 안 나잖아. 0.05 차이 난다, 0.5. 근데 공기압 별 상관없다니까? 근데 뭐 느낌이 다르긴 달라?
뭐 이왕 타는 거 제대로 타는 거지.
공기압. 근데 랩 타임 별 차이 없잖아.
일단 주긴 줄였잖아. 그냥.
아이씨, 이거 쥐똥만큼 준 거, 그, 형, 0.06 줄었어, 0.06.
뭐가?
기대. 그러니까 공기압 개판할 때 타는 거하고, 공기압 이제 신경 써서 할 때하고, 별 차이가 없어.
응, 아, 응. 아,
근데 뭐, 이론적으로는 공기압을 해야 되는 게 맞지. 근데, 제일 중요한 거는 사람 손발.
응.
아, 과자 먹어? 과자 지금 입에 들어가? <laughs> 6초 됐지. 과자 입에 들어가?
야, 6초는 6초고 먹고는 살아야 될 거 아니야.
<laughs> 지금 잠이 오십니까 지금?
야, 과자 좀 먹을 수도 있지.
<laughs>
맛있네. 어? 응, 이게 태양의 맛 선칩 아니야. 어.
아니 아까 뭐 1일 1식 한다며.
응?
1일 1식 한다며. <laughs> 너 과자 써야 돼.
아니, 그건 밥이고, 과자는 괜찮아.
<laughs> 밥하고 과자 별도야? 아, 이 저번 고혈압. 아유, 벌써부터 고혈압이면 어떡해.
고혈압 170.
<laughs> 응급실 한번 실려갔음. <laughs>
여기는 값이 바로. 아, 잠깐만. 이게
아, 이거 튜브 내가 낄게.
1단위로 보이긴 해.
왜?
이게 29네 28네.
야, 공기압이 줄면은 적으면은 오히려 더 얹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? 그지?
아니, 그게 아니고 타이어가 최적의 상태를 낼 수 있는 공기압을 찾아야 되는데, 그거는 일단 우리는 정보가 없으니까 이렇게 저렇게 맞춰 타봐야지.
근데 일단 적을수록은
근데 일단 설사 기준 28로 많이 봐줘.
출처는? 내는 25 막 그렇게 넣은 걸로 아는데?
출처는 사실 카드라 통신이야.
<laughs> 타이어 사장님들 카드라 통신. 근데 솔직히 그게 뭐 답이 어딨어. 자기 스타일에 맞는 거지. 시끄러워 죽겠어. 시끄러워.
야, 베레 찍어야 돼, 베레. 베레!
4초 가자! 오, 4초, 4초! 오, 아, 나 그리고 나 4초, 4초. 여기 봐. 4초, 4초.
4초, 4초야?
2분 4초 63.
야, 이거 혹시 기계 이거 기계 바이러스 먹은 거 아니야?
아이, 뭐가 문제야.
바이러스 먹은 거 아니야?
5초, 4초 63.
이거 오작동, 야, 기계라는 건 언제든지 오작동을 하는 거거든.
아, 근데 확실히, 근데 저기 최고 속도가 늘었어.
어.
174로.
아, 그래? 아,
171이었는데. 아, 4초. 아, 근데, 나 진짜 공기압은 인정한다. 공기압. 28에 35? 뒤에?
28에.
어, 그 인정. 아.